8번 봅시다. 얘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인 2 함수가 그려져 있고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직사각형이 내접하고 있다. 근데 BC의 길이가 3분의 2다. 그러면 여기 길이부터 표현합시다. 여기 길이가 3분의 2래요. 그랬을 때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시오. 자, 그럼 일단 주기부터 알아보자. 주기는 지금 앞에 2파이가 원래 주기고요. 2분의 파이가 곱해졌으니까 얘가 2분의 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얘는 번분수 풀어줘도 되고요. 아니면 역수니까 이거 계산해줘도 되고요. 상관없어. 자, 계산하면 하여튼간에 4 나오잖아, 그지? 그럼 얘가 밑에도 이렇게 그려져서 주기가 4란 소린데 얘가 반밖에 없으니까 여기가 몇이란 소리예요? 요 포인트가 2란 소리지, 그지? 맞죠? 그럼 봐봐. 지금 어떻냐면 길이가 여기랑 여기 길이 똑같은 상황이야, 그지? 왜? 대칭이니까요. 요 가운데에 대해서 대칭이잖아, 그지? 근데 여기가 2야. 그럼 여기가 3분의 2란 소리는 여기도 3분의 2, 여기도 3분의 2라는 거 아니에요? 아니면 2에서 3분의 2 빼봐. 그럼 얘는 3분의 6에서 3분의 2를 빼는 거니까 3분의 4잖아요. 그래서 여기 반땡 반땡에서 이만큼의 길이가 3분의 2가 된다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다시 이제 지우고 할까? 여기 헷갈리니까. 여기가 3분의 2라는 거 알았어. 요 좌표가 그러면 3분의 2예요. 그지? 그럼 요 A라는 좌표는 여기다 3분의 2 넣은 거 아니야? 그럼 요 좌표는 3분의 2, 사인의 2분의 파이 곱하기 3분의 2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괄호가 이렇게 들어가고요. 그럼 얘는 3분의 2, 얘 계산하면 약분되면 3분의 파이만 남잖아. 사인 3분의 파이는 60도니까 2분의 루트 3이랑 똑같죠? 됐네요. 그러면 다시 이제 길이로 돌아와서 이 길이가 문제에서 3분의 2라고 줬고 그 다음에 이 길이가 2분의 루트 3이라고 줬고, 그지? 그럼 넓이는 S라고 하면 걔는 밑변 곱하기 높이 2분의 루트 3. 그럼 계산하면 3분의 루트 3 나오네요. 그래서 답이 2번에 있네요.